안녕하세요, 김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박스, 의문의 박스입니다. 이거는 바로 마이크입니다. 제가 에이에스엠알을 할 때 어, 이어폰 마이크가 아니라 스마트폰 마이크를 제가 어, 미니 마이크를 했는데요. 한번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거 안 보이, 이거 안 보여드리고 이렇게 모자이크를 어차피 할 거니까 한번 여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갑니다. 오, 근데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미니 마이크가 있습니다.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미니 마이크가 있고요. 이렇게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설명서가 있네요. 마개, 마개도 있고 마개로 딱 이렇게 해서 하는 게겠죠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잠시, 아, 밖에 진짜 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까 어, 이렇게 하고, 아, 이건 설명서는 나중에 아빠랑 같이 보도록 하겠고요. 우선 마개를 우선 씌워주겠습니다. 오! 이렇게, 자, 여러분 이렇게 됐습니다. 우선은 이게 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연결해서 이렇게. 와. 아, 와, 와. 아, 잠시만요. 이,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여기 딱 이렇게 껴서. 뭐, 쉬, 쉬운데. 됐어. 이렇게. 이렇게 해서. 음. 근데 저는 이게 필요 없습니다. 이게 필요 없고요. 그냥, 그냥 이렇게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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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이렇게 하고요. 어, 이거 줄을 풀어야 되는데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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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줄이 좀 길, 깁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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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자, 했고요. 이제 여기다 꽂아서 하는 겁니다. 이, 이게 뭐, 뭐지? 이거는? 이, 이거 한번 지금 꽂아볼까요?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어. 꽂았는데. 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. 들, 들리겠죠?
이렇게. 이렇게. <laughs> 음, 이건 걸 수가 없네요. 걸 수가 없고. 하... 그럼 여기까지 마이크 소개 리뷰였고요. 오, 좋네요. 그러면 다음 에이에스엠알에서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